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말레이시아로 여행을 다녀왔는데 쿠알라룸푸르 포시즌스 호텔에서 묵어본 솔직 후기 공유해보겠습니다. 포시즌스호텔 쿠알라룸푸르는 칠월 주말 기준 제가 묵은 pool garden view 룸이 일 박에 육십삼만 원, 조식 포함 시에 육십칠만 원대로 확인이 되고요. 위치는 정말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. 수리아몰 바로 앞에 KLCC 공원도 체감상 거의 도보 일 분 거리더라고요. 쇼핑, 관광, 산책하기에 정말 너무 좋은 최적의 위치입니다. KLCC 공원에 나가서 러닝하기도 참 좋고요. 위치뿐만 아니라 호텔의 전반적인 서비스도 정말 좋았는데요. 저희가 방문 전에 기념일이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축하 디저트랑 카드는 물론이고 객실 창문에 축하 메시지를 써주셨어요. 호텔 내 모든 직원분들 서비스도 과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좀 세심하게 챙겨준다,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제가 묵었던 객실은 pool garden view 룸이었고요. 첫인상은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흠잡을 데 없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객실 사이즈랑 욕실 화장실 사이즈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. 심지어 포시즌스는 드라이기 바람까지 엄청 강력하더라고요. 조식 뷔페는 메뉴 가짓수가 엄청 많진 않았지만 하나하나가 다 신선하고 퀄리티가 정말 좋았습니다. 특히 저는 샐러드랑 치즈 코너가 되게 좋았는데요. 채소류들이 정말 신선해서 건강해지는 느낌이었고 치즈도 종류가 다양해서 맛보는 재미가 있었어요. 조식 뷔페 창밖으로 보이는 view도 참 좋습니다. 포시즌스 호텔의 수영장은 infinity pool이긴 한데 솔직히 전망은 살짝 아쉬웠습니다. 앞에 고층 빌딩이 너무 가깝게 있어서 뻥 뚫린 그런 시원한 view는 아닙니다. 이게 포시즌스인지 모르면은 수영장 자체로 엄청 멋있진 않아요. 그래도 빌딩 숲 사이에서 수영하는 느낌이 뭐 나쁘진 않고요. 나름 도심 속에서 휴식을 즐기는 것 같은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. 포시즌스 헬스장은 기구 구성이 굉장히 알찬 느낌인데요.
호텔 헬스장에 가보면 기구가 별로 없는 경우가 많은데 여긴 웨이트 기구들도 꽤 다양하게 있더라고요. 근데 헬스장 자체의 공간이 아주 넓진 않아서 기구 간 간격이 좀 좁은 편이고 사용할 때 살짝 불편한 기구도 있긴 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처-, 인생 처음으로 포시즌스 호텔을 쿠알라룸푸르에서 가봤는데 역시나 포시즌스 이-, 이름값을 하는구나 싶었습니다. 쿠알라룸푸르 여행 계획 중인데 가격이 크게 부담되지 않으신다면 이거 포시즌스호텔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위치가 너무 좋아서 쿠알라룸푸르 관광하기 정말 좋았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